아, 네, 안녕하세요. 평택여지도 월시장입니다. 오늘은 모산영신지구 일 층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고기집 매물 한번 소개해드려 나왔거든요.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자, 전용 면적은 약 한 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이제 기본, 어, 고깃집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원통이고, 그리고 이렇게 덱, 저희 후드 작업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홀은요, 코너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테이블들이 다 놓여져 있고 이동은 다 가능하세요. 지금 보시면 위쪽으로 이렇게 덕트가 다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이동은 가능하실 것 같고, 이제 주방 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현재는 운영을 하고 계시진 않은 상태세요. 자, 보시면 기본 시설은 근데 다 되어 있으세요. 지금 연탄으로 하셨던 것 같거든요. 지금 연탄 피우는데, 그리고 냉장고들 뭐 기본 시, 좀 남아있는 이런, 어, 시설들이 있네요. 바닥도 지금 방수 작업해서 물청소 가능한 상태고요. 자, 보시면 지금 여기도 화구랑 위에 여기 덕트 시설 다 되어 있고요. 뒷문도 있어서 바로 주차장 쪽으로 나가실 수 있어요. 자, 바닥은 지금 에폭시고요. 천장 같은 경우는 노출에, 어, 이렇게 지금 조명 시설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